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콜라, 자본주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죠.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맛, 이 느낌, 바로 코카콜라의 슬로건이죠. 그리고 새로운 세상의 선택, 펩시 슬로건입니다. 여러분 콜라를 좋아하시는지요? 콜라는 코카나무의 잎과 콜라나무의 열매에서 추출한 원액을 캐러멜 색소와 여러 첨가물을 만들어서 탄산을 집어넣은 탄산음료이죠. 이게 가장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마시다 보니까 설탕 덕에 심장이 또 빨라지고 또 카페인 때문에 몸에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맨 처음에 콜라가 나온 것은 술과 사춘인데요. 콜라 레시피에서 탄산을 빼고 에탄올을 넣으면 남미산 약초나 과실, 종자잎 이런 것이 리크루트 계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양하게 다르지만은 캐러멀의 이제 달달한 맛과 탄산의 톡 쏘는 맛이 이제 그렇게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시원하게 먹는데 이것을 얼음으로 만들어서 슬러시로 먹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콜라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것은 1886년대 약사 존 펜버턴이 코카콜라를 발명하고 나 있었죠. 그리고 광고 효과도 큰데요. 코카콜라가 의미하는 빨간색과 흰색은 크리스마스의 산타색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콜라의 풍미는 이제 귤 속의 오렌지, 라임, 레몬 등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계피, 호두, 바닐라 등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무설탕을 콜라가 나와 있는데요. 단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 대신에 아스파탐을 쓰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 유명한 코카콜라, 펩시콜라 있지만 각 나라마다 그 콜라를 바탕으로 소규모별로 브랜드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보건기구가 타임지에 나온 거에 의하면 세계 10대 불량식품 중에 하나가 콜라다. 이런 탄산음료가 되는 것이 좀 아쉽죠. 그리고 당도가 높고 인산과 이제 탄산이 몸속에 철분과 칼슘을 배출시킨다라는 의미 있죠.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불량식품에 속하는 것이 콜라뿐만이 아니라 햄이나 소세지 같은 가공 고기, 기름에 튀긴 식품, 설탕에 절인 과일 음료, 과자류, 소금에 절인 식품, 통조림류, 인스턴트 등이 많이 있죠. 근데 이런 거 다 안 먹고 어떻게 살 수 있겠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여하튼 콜라는 우리가 마시는 이 청량감과 기쁨도 있지만 너무 많이 먹게 되면 건강에 해롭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